여러분, 임차인이 차임을 연체하면 따로 재판 절차 없이 바로 명도 집행을 할 수 있는 제소전화해 제도를 알고 계십니까? 통상적으로 제소전화해는 임대차 계약을 시작할 때 법원에 신청해서 별도의 소송 없이 판결문하고 동일한 화해 조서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. 보통 내용에는 임차인이 삼 기 차임을 연체하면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이 경우 임차인은 목적물을 명도해야 한다, 이런 조항들이 들어갑니다. 어, 이러한 제소전 화해는 일반적인 명도소송에 비해서 법률 비용이 약 오분의 일 정도 소요됩니다. 제소전 화해를 해도 차임을 증액하거나 또는 계약을 갱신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그 제소전 화해의 효력은 그대로 유효합니다. 그리고 제소전 화해만 하면은 별도의 소송 절차 없이 계약 종료 시 즉시 명도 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죠. 결론적으로 명도소송 대비 법률 비용, 시간, 그리고 차임 연체로 인한 손해 위험 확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가 임대인분들은 차임 연체로 골머리 썩지 마시고 그 어떤 보험보다 더 확실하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제소전 화해 절차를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무엇보다 저와 함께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.